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장 두산에너빌리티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마감을 했죠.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보면요, 아직까지는 이 단기 박스권 안에서 자, 등락폭이 자, 굉장히 좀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수렴을 하는 과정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개미털기를 한번 한 거고, 그래서 힘을 계속 응집을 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러다가 다시 자, 전고점을 자, 벗겨먹고 이 시세가 다시 한번 강하게 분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가 굉장히 불장이죠. 특히 반도체 수급이 쏠리면서 지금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거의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 지수가 이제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이럴 때 이제 조바심이 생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도 쉽게 쉽게 하실 수가 있는 시장인데, 이럴 때일수록 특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 컨트롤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안 가니까 자, 지금 여기서 답답하기도 하고, 자, 이것만 안 가나? 이거 끝났나? 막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코스피 상승할 때 보통 대형주 위주로 순환매가 이뤄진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두산에너빌리티도 차례가 곧 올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매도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계신 분들 심정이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원전에 대해서 국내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다루는 이런 뉴스들도 있죠. 그런데 여기에 너무 우리가 휘둘릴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이 국내 시장이 아니라 자, 지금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 이 원전 산업을 바라보면서 자, 일을 자, 진행을 착착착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원전 투자하실 때는요, 지금 미국 기업 특히 자, 미국과 이제 연결해가지고 딱 붙어있는 기업들만 보신 게 맞고, 그게 두산에너빌리티인 거고요. 지금 기술적으로 뭔가 대체될 만한 기업이라든가 아니면 국내 시장에 지금 뭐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업체들은 일단 좀 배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멘탈 관리를 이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런 과정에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제가 왜 여기서 이 차 파동이 더 세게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유해 드릴 텐데, 자, 조만간 저는 터질 걸로 보여져요. 그 자, 뉴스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한전, 웨스팅하우스, 자, 미국 원전 시장 진출한다. 자, 지금 미국 에너지 이 컨퍼런스에 참가를 해서요, 현지 이 전력회사 주요 기업들이랑 이 협력 방안을 이제 구체화했는데, 심지어 무관세로 수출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을 네 배를 확대를 하는데, 이 정부가, 미국 행정부가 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 우리나라 이 기업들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다라고 지금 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력이 점점 부족해지고 있죠. 자, 이게 심각해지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빠른 납기입니다. 이게 이제 관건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원전 같은 경우에는 과거서부터 축적된 품질이라든가 납기라든가 비용이라든가 이런 경쟁력이 거의 완결형 이 공급망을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국제적으로 다들 검증이 다 끝난 거고, 미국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지금 인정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나온 얘기가 미국 시장 진출을 구체화하는 부분, 거기에 급성장하는 이 글로벌 원정 시장 같이 협력해 나가겠다라고 지금 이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지금 이 원전 확대를 위해서 전례 없는 자, 전례 없는 이 조치를 자, 진행하고 있는데, 자, 지금 막대한 금융 지원부터 해가지고요, 규제 완화한다고 행정명령하고 있고요. 자, 신속하게 허가한다라고 지금 추진하고 있고, 원전 재가동하고 있고, 최근 미국에서 지금 네 개 주에서 원전 건설 금지가 해제됐습니다. 자, 이게 추가로 해제되는 주들이 늘어날 텐데, 지금 참고로 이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미국인 중에서 원전을 지지하는 사람이 칠십칠 퍼센트다. 자, 지금 엄청나죠. 자, 과반 넘은 것도 대단한데 칠십칠 퍼센트까지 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오십일 퍼센트예요. 자, 지금 이게 십 년 만에 최고치 지지율인데, 자, 국민들이 이렇게 원하는 이유가 당연하죠. 이게 원전은요, 단순히 에너지 공급하는 거 이상의 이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민간에서 투자 유입되죠. 세수 확대되죠. 자, 고임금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그리고 이 전기 요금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 짓는 원전들은요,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거. 그래서 전력 원별 이 비용 추정치를 단순 비교해도 원자력이 삼십칠 원, 풍력이 이백사십 원, 거의 한 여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정도 되죠. 자, 이 태양광이 육백 원에서 칠백 원, 이게 한 열아홉 배 정도 될 겁니다. 사실상 원전이 가장 싸고 원전이 지금 원전밖에 대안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골드만삭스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번에 각 국이 자, 막대한 이 재정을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기술 혁명 때문에 지금 이 두 가지가 이 강세장을 이끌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 비중을 많이 늘려야 될다라고 언급했는데, 참고로 이 골드만삭스가 원전 바스켓 이 보유 비율 일 위 종목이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지금 골드만삭스가 더 많이 오를 거다. 그래서 비중 많이 늘려야 된다. 강세장 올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많이 갖고 있는 원전 섹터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이제 전 국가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막대하게 풀리는데, 그 돈으로 이제 생산성이 굉장히 확장되어지는 이 황금기를 맞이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서 금리 인하 이제 시작됐죠. 연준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했고, 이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유동성이 이제 확대되는 계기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피 모건에서는 미국이 오히려 약세를 보이고 신흥국이 강세를 유지할 거다라고 했는데, 향후에 미국의 달러가 사에서 오 퍼센트대 하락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이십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건데, 국내 증시에 굉장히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외국인 투자자가 더 들어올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고, 코스피 역사적인 신고가 지금 랠리가 이어질 때는 외국인들이 같이 갑니다. 그죠?
근데 아직까지 외국인 지분율이 자, 우리나라 코스피 평균치에 못 미치고 있다는 거. 자, 지금 평균치가 삼십삼 퍼센트인데 지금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더 지금 들어올 룸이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큰 장은 자, 누구랑 같이 가요? 외국인 투자자랑 항상 같이 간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도 외국인 지분이 자, 늘릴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지분율을 많이 늘리는 그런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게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죠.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근에 주가 상승할 때, 자, 요때죠. 자, 요때 지금 오백사십만 주 지금 외국인들이 순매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요 날이죠. 자, 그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살 때 화끈하게 사준단 말이에요. 지금 산 것도 이미 많고 있고 많이 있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왜 두산 에너빌리티를 지금 이렇게 좋아하냐면 지금 최근에 이 대규모 에스엠알 건설 계획이 연이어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엑스에너지가 육 기가 와트 규모의 이 프로젝트, 거기다가 테네시밸리 전력청이 뉴스케일 파워랑 에스엠알 이것도 최대 육 기가와트 규모로 도입하는 협력안을 체결했는데 모두 두산 에너빌리티가 긴밀하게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이 에스엠알 기업들이죠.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자, 자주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이 연계된 이 기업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야 이제 국내 에너지 정책 상관없이 뭔 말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상관없이 두산 에너빌리티 집중해서 이제 보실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시는 거고, 지금 현재 이 급격한 이 에너지 원전 산업 변화 중심에는 이제 미국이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근시일 내에 성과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십오 년도 올해에 지금 에스엠알 삼 점 오 세대 착용을 하는 거고요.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에는 자, 대형 원전이, 대형 원전들이 미국 내에서 건설되는데 해외 수출도 이제부터 본격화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전략에 모두 다 연결된 기업이 자, 지금 가장 이 성과가 빠른 게 나올 텐데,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에 이 해당이 된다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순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고점이죠. 그죠? 여기 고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주가 더 안 빠지는 이유 뭐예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사 모으는 이유 뭐예요? 자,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래서 이 논리가 뭐예요? 미국에서 많이 필요로 하는데 혼자서는 못하고 한국에 자, 도움이 많이 필요한 전 세계 일 위 기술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원전인데, 이게 조선산업에서 주장되던 논리잖아요. 이게 지금 원전에서도 지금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조선 섹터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시 계속 상승 많이 했죠. 그죠? 원전, 이 조선 기자재주부터 해가지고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 원전 지금 쉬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다시 주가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전 시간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보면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에 이백팔십칠조 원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하죠. 자, 지금 이십오 기가와트 용량인데 지금 에스엠알을 선호를 한다라고요. 왜냐면 안전하고 경제성이 좋고 유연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천오십 년까지 이런 흐름이 전 세계적으로 자, 지금 거의 동일합니다. 에스엠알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전 세계 원전 에너지 공급망에 자, 지금 지, 이 점유율을 차지한다라고 하는데, 이미 지금 이 핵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대세입니다. 이거 막을 수가 없는 흐름이고요. 이천사십 년까지 시장 규모가 사백조 원을 넘어갈 거다라고 이제 추산을 하고 있는데, 자, 명확하죠. 명확한 미래 먹거리 산업이란 말이에요. 글로벌 원전의 이 패권을 좌우할 수 있는 기술인데, 글로벌 선두에 선 기업들, 지금 미국의 이런 기업들이랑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에스엠알 관련해서 value chain 한 축을, 자, 핵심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고, 이런 흐름에 있어서 가장 수혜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이 지금 가장 핵심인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돈이 된다라는 거, 빌 게이츠가 테라파워 지금 설립했고 에스케이그룹이 지금 이 테라파워 이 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자, 이런 것만 봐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이미 미국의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산업을 만들어내면서 지금 이 전력원으로 에스엠알을 자, 엄청나게 지금 투자하고 있다는 거. 그런 과정에서 자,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의 에스엠알 시장, 이 대형 원전 다 진출하는데, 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김종두 부사장이 구월 십오일에서 십팔일까지 자, 코리아 인베스트먼트 위크에서 자, 중요한 발언을 했는데, 자, 지금 무관세로 수출할 수도 있다라고 계속 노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 국내에서 기사가 안 나왔는데 만약에 무관세로 수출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그 정말 엄청난 상승의 이 트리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뉴스에 아직 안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 자세하게 다 말씀 못 드리고 수박 겉핥기식으로 지금 잠깐 안내 드리고 넘어가는데, 이런 과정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전개될 수 있는지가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 차 파동이 나오게 되면 지금 일 차 파동이 나왔던 이 상승폭 있죠. 바닥에서 한 삼 점 오 배 정도 상승했는데 이 상승폭에 곱하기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의 이 상승마디가 이 차 파동이 나올 거예요. 그래야 일 파, 이 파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피날레 삼 파가 나오는데 큰 흐름에서 보시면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자, 일 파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 피날레 상승이 나왔죠. 일 파보다 이 파가 항상 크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이런 괴멸적인 파멸적인 상승 흐름이 마지막에 나왔을 때 우리가 이때 우리가 이 매도를 가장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일 텐데 중간중간 일부 비중을 이제 사고팔고 하면서도 가져가시면요. 지금 코어 물량을 좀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하시는 게 나중에 봤을 때 수익률이 가장 좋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자, 수익률이 완전히 이제 천차만별이실 겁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여기서 만족하실 만한 그런 지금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대응 잘 하시기 바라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자료를 꼭 확인을 하세요. 제가 말씀 다 못 드린 내용은 자료를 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준비하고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미국에다가 공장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런 확률이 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그런 근거가 될 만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게 이제 확신이 생기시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주가 조정을 좀 주더라도 이런 뭐 갑자기 이런 털기가 나오더라도 어때요? 푸근하게 여유 있게 대응하면서 기회를 더 잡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올라갈 때 어떻게 돼요? 본전에서 팔고 나가는 게 아니라 짧게 수익 보고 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도주로서 열 배, 열다섯 배 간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두산 에너빌리티 이제 시세 초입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저는 더 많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대응 잘 하셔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자료 받으실 분들은 무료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보면 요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요 누르시면은 자, 신청 무료로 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뜨는데 여기 첫 번째 거 보시면요. 여기 자, 구독자분들 이용하실 혜택, 자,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팔일자로 지금 업데이트를 다 해놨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으실 번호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놓으시면 돼요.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그리고 종목명 두산 아니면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쓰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남겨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출하기 하시면 끝인데, 자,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인데요. 이게 이제 구글 폼으로 하다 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일단은 무료예요. 자, 이게 구글 폼으로 하는 데 있어서 지금 무료입니다. 서로 간에 부담이 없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건 누락이 없다는 거. 과거에는 문자로 서로 주고받고 할 때는요, 실제로 문자가 누락되는 경우도 있었고, 이 특정 단어 때문에 뭐 스팸함 들어가는 경우도 막 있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통신사마다 좀 틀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보내드렸는데 못 받았다 하신 분들 계셔서 이 골든타임을 놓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이 구글 폼을 하니까 이런 리스크가 없고 오히려 더 안전하게 다 받아볼 수 있다. 백 퍼센트 누락 없이 자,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최대한 잘 하시라고 안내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것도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관심 갖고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보시면은 영상 밑에 조회수 옆에 더보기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은 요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요 링크 클릭하시면 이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하시고 받으실 번호, 종목명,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준비는 하고 있는데 아직 기사화되기 전에 있던 거. 그래서 지금 뭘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구월부터 하반기까지 지금 이 모멘텀이 더 굉장히 강력해질 텐데 지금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지금 있는지 이런 거 미리미리 일정 체크해 놓으시면 좋겠죠. 그랬을 때 이제 수익률, 두산 에너빌리티를 바라보는 이제 이 view가 관점이 달라지면 이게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